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준호 팀장입니다. 제 채널에서 거의 탑쓰리 안에 드는 인기 차종, 네, 지포 렉스턴입니다. 네, 사륜구동의 유라시아 에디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좋고 성능 좋고 공간 좋고, 아, 미쳤습니다. 정말로 또 역대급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유라시아 에디션 차량입니다. 이 지포 렉스턴을 좋아하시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싼타페 쏘렌토하고 같은 걸로 비교를 했을 때 금액적으로나 이런 게 너무 좋고, 그리고 공간 자체도 좋고, 이 힘도 좋고, 그래서 지포 렉스턴을 굉장히 사랑해 주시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저도 좋아해요. 디자인이 저는 굉장히 너무나 잘 나왔다라고 생각하는 녀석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형님들, 이 차량 정말로 고민을 너무 많이 하시면 또 없냐고 말씀하실 정도로 너무나 괜찮기 때문에 일단 앞에 제가 서론이 너무 길면 우리 형님도 지겨우시니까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확인하시죠. 이동하시죠.
Three, two, one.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준호 팀장입니다. 형님들, 이 지포 렉스턴 정말로 육만 삼천칠백 킬로미터 주행, 네, 주행거리 좋죠. 앞에 성능 기록부 올려드릴 건데요. 성능 기록부 보게 되시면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거기다가 옆에 지금 제가 정보를 올려드릴 건데요. 주행거리, 연식, 옵션 이런 부분들 다 적혀 있습니다. 금액까지요. 참 좋죠. 지금 색깔은 어 이게 검정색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검정색이나 이런 색깔은 아니고 다크 네이비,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남색 또는 곤색입니다. 그래서 요 새로운 색깔 자체가 굉장히 은은하고 질리지가 않습니다. 관리하기도 좋고요. 이 검정색은 가끔 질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근데 요거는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 말씀 올리고, 주행거리도 괜찮고, 이거는 뭐 형님들 정말로 군침을 흘릴 만한 그런 녀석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시운전을 했을 때도 하부 잡수라든지 이런 부분도 없고요. 사실 이 지포 렉스턴은 다른 에스유브이, 예, 동급 에스유브이하고 비교를 했을 때도 이 녀석은 저는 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상태가 좋고 성능적으로도 좋은 녀석이다 라는 걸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 지방에 계신 분들 제가 항상 이렇게 탁송 사진 영상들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정말로 일주일에 한두 대는 무조건 나가요. 어, 그러니까 좀 멀리 계신 분들은 사실 비대면 거래를 이용하시면 좋고요. 또 진단평가사가 확실하게 또 확인을 하고 보내드리기 때문에 형님들께서는 어, 정말로 그냥 안심하시고 차량 받으시면 좋습니다. 물론 새 차는 아니잖아요. 네, 하지만 제가 확인할 수 있는 것들 다 확인해서 보내드리니까 형님들께서 맘 편히 구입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요 차량 느낌이 옵니다. 왜 그런 거 아시잖아요. 저를 많이 오 년 동안 보신 우리 형님들이라면 아실 겁니다. 얼마나 또 제가 지금 이렇게 웃고 기분이 좋은지. 이것만 봐도 차량 상태는 안다라고 우리 형님들이 말씀하셨는데 정말로 괜찮고요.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지포 렉스턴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볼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 백악 현상이나 이런 부분들은 없습니다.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밑에 하단 범퍼라든지 이런 부분들 제가 확인해 드리고요. 그릴 부분, 그리고 위에 보닛 상태를 볼 건데, 보닛 상태는 약간의 스톤 칩이나 돌팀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씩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이기 때문에 제가 없어도 있다라고 꼭 형님들한테 말씀을 올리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여기도 배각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 깔끔하죠? 그리고 휠 상태도 이렇게 보면 깔끔하죠? 그냥 사실적으로 제가 보여드리는데 진짜 상태가 너무나 괜찮고요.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면 타이어 상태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고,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보더라도 상태가 매우 양호합니다. 자, 앞도어, 뒷도어 부분 저하고 빛을 반사해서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제가 뒤에서 또 <clears throat> 크로스 체크로 보는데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근데 상태가 너무나 좋다. 외판 상태 너무 좋고요. 썬팅 상태 보여드리면 썬팅 상태도 좋고, 측면부 모습 보게 되면 측면부 모습 보더라도 참 이 지포 렉스턴은 디자인만큼은 비율적으로 너무나 잘 나온 그런 녀석인 것 같습니다. 자, 뒷텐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텐다 부분도 너무나 좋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가 정말로 나쁘지가 않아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뒷타이어 상태 보여드리면 뒷타이어 상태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자, 뒤에 리어 부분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 부분인데요. 이렇게 보게 되면은 참 저는 이 디자인 자체가 너무나 잘 나온 그런 녀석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리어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위에 썬팅 상태 이렇게 보더라도 전반적으로 상태가 너무나 괜찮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 넓은 공간 되어져 있기 때문에 형님들 폴딩 하시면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다는 것을 영상 속에 제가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니까 이런 부분들 형님들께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뒷텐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 보게 되면요, 뒷텐다 부분 이렇게 깔끔한 상태, 아우 강빨도 살아있고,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너무나 좋고요. 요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드 스텝 들어가져 있는 것도 형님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부분하고 이 열 상태 볼 건데요. 진짜 형님들 상태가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도어 트림 부분 확인하고 뒤에 이 열 시트 상태 보여드리면 시트 상태 너무나 깔끔하고요. 등받이 시트 보더라도 등받이 시트까지 너무나 깔끔한데 진짜 관리 잘하고 탄 차량인 것 같아요. 네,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어, 주행거리도 그리고 좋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꼭 말씀 올리고, 뒷도어, 앞 도어 부분 이렇게 확인하고요. 제가 뒤에서 또 크로스 체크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외판 상태 너무나 훌륭하다라는 걸 확인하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깔끔합니다. 앞 휀다 부분도 이렇게 보셨을 때 좋고요. 휠 상태는 정말로 좋아요. 네 개가 전부 다 좋은 것 같, 좋, 좋아서 형님들 보셨을 때 와, 이거 외판 상태, 휠 상태, 타이어 상태 다 괜찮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정도로 제가 다 확인해 드렸는데요. 정말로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여드려도 참 디자인적으로나 이런 부분들 너무 좋고요. 이 지포 렉스턴 정말로 이런 차량 또 어디서 구하겠습니까? 어, 나쁘지 않고요. 저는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시동 그냥 한 번에 묵직하게 잘 걸리고요. 이 디젤 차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렇게 핸들 손을 올려보잖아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정말로 이 진동감이라든지 이런 게 어, 너무나 괜찮습니다. 네, 육만 칠천, 육만 삼천칠백 킬로미터 주행했거든요. 근데 상태 진짜 매우 훌륭하고요. 앞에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이렇게 보셨을 때 지금 현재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렇게 싹 ambient light 들어가는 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또 매력적이지 않겠습니까? 자, 도어 트림 부분 확인하고요. 시트 상태, 그리고 등받이 시트 상태 봤을 때 이 등받이 시트 상태도 너무나 좋죠. 실내 상태가 매우 훌륭합니다. 자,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크게 넓게 들어가면서 예, 아주 그냥 좋고요. 하, 화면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다는 것을 영상 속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동승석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오토 홀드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말씀 올리겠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 와, 진짜 이거는 야, 어떻게 이렇게 관리하시면 타죠? 너무나 깔끔하고요. 옵션도 뭐 경사로 미끄럼 방지, 뭐 차선 이탈, 후추 반경 뭐 전부 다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이런 옵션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은 녀석이다라는 것을 형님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부분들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와, 형님들 이건 진짜 물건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이 지포 렉스턴은 정말로 네, 형님들 포기할 수 없는 그런 녀석이라고 사료가 되고요. 놓치지 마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